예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시간과 기회가 소멸되는 공실 장기화에 대한 이야기를 간단하게 해보겠습니다. 다 아시겠지만 이자가 나가고 관리비가 나가는 공실상가가 1년, 2년 지나서 누적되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일이고, 또 어쩌면 소액 창업을 할 예산이 1, 2년이면 1, 2천만 원, 3천만 원이 사라져 버리니까 방치된 만큼 사실 시간과 돈이 소멸이 돼버리는, 그래서 기회가 잃어버리게 되는 일이 되는 것 같아서 이 공실장기화에 대해서 조금 더 적극적으로 무언가를 해봐야 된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고요. 어쩌면 이게 창업이나 이런 새로운 사업이 조금 부담스럽다면 프로모션, 인테리어 지원이나 임대료 할인 또는 무료 임대기간 설정 등을 통해서 프로모션을 강화해서 임차인들을 좀 세팅하는 게 좋지 않겠는가. 그렇게 되면 이자비도 못해서 안 할래 이렇게 하지 마시고 이자의 일부도 해소하고 또 관리비도 해소하고 또 임차인이 들어와서 약간 시설을 만들 거잖아요. 벽하고 바닥, 조명, 냉난방기가 없으면 그런 것들, 그런 부분들에 얻어지는 혜택이 있고, 공실이 앞으로도 계속 길어질 거라는 판단이 있는 분들은 프로모션을 통해서 그 공실 기간을 슬기롭게 좀 지나갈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 봐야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소액 투자를 통한 창업은 이제 사실 임차인들이 왜 떠나고 또 이런 임대료, 인건비, 또 수익을 내기, 이런 불황, 이런 것들을 다 고려해 보면 왜 임차인이 잘 안 구해지는지도 알겠고, 또 그 사이에 상권의 변화나 이런 것들로 소비 트렌드의 변화로 쉽게 창업할 마음이 들어서지 않을 것 같은 이 상황에 대한 정확한 인지가 있다면 어쩌면 창업이 필요할 수도 있겠다. 그리고 임대사업을 월세를 받던 임대사업에서 시간 단위로, 또는 시간 단위가 된다는 거는 월 단위도 가능하고 정기적으로도 공간 대여하는 분들을 찾아 나서는 마케팅과 브랜딩으로 이 빈 공간을 유지보수하면서 또 계속 또 좋은 시절이 다시 찾아왔을 때 임차인을 구하는 일로 전환할 수도 있는 이런 변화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. 저희 파티앤스터디가 생각하는 거는 임차인 구하기도 병행하고 아지트도 병행하면서 공간 대여 사업을 하는 것이 매출이 얼마가 나올지 모르고 그 지역마다 사실은 불가능한 지역일 수도 있겠지만 공간 뭐 비슷한 비용에 부동산 자산이 소멸되지 않고 유지보수하면서 또 월세를 얻어서 사업할 사람은 없어도 우리가 소소하게 동네에 모임도 있고 가족 행사도 있고 뭐 이런 소소한 행사들로 시간 단위 공간 대여를 하면 이게 그 공간을 소유한 사람이 어떤 사업성을 만들고 가치를 확장시켜 나가는 일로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뉴 임대 사업이라고 생각해요, 저는. 그래서 월세를 받던 사업을 시간세를 받는 공간 대여 사업으로 다양한 용도로 빌려주는 일로 장기간 이렇게 시간에 의한 성장이라든지, 왜냐하면 손님으로 왔던 분이 호스트가 되고 또 이제 행사 이렇게 제3의 공간을 빌려서 하면 좋아, 뭐 이런 입소문도 가능하고 또 꾸준한 마케팅과 용도를 발굴하면서 이 공실시대 또 임차인이 없고 공급이 과잉되는 이 시대에 대응할 수 있는 방법에 창업을 선택하는 분들에게는 창피하지 않은 창업 뭐 이런 것도 고민이 되시잖아요. 그래서 아지트로 최악의 경우는 아무도 안 써도 내가 내 서재로 아지트로 꾸미는 일로서 이 공간대여 사업의 마케팅과 브랜딩의 파트너가 되는 게 저희의 역할입니다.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공간을 꾸며서 인테리어 프로모션까지 된 상태에서 임차인 구하기를 계속 병행하셔도 돼요. 파티앤스터디를 창업하시고 나서도. 근데 이제 적당한 생각하시는 임대료가 아닌 경우 반려했던 일들을 받아들일 것인가 안 받아들일 것인가 뭐 이런 것 여러 가지 고민들이 있겠지만 그 고민의 시간 때문에 벌써 공실기간이 1년이 지나고 2년이 지나고 뭐 3년이 지난다면 이 시간이 진짜 중요한 일인 것 같아요. 뭐 이자 금액이 작게 잘 세팅된 상가라 하더라도 이 기회와 시간이 사라져 버리는 거기 때문에 저는 이것을 또 방치되고 이러면 음식물하고는 다르지만 그래도 공간도 썩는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이 시간을 잘 활용하셔서 공간대여 사업하고 또 임차인 구하기, 또 아지트를 병행하면서 이 시간을 그냥 흘려보내지 마시고 의미 있게 공간을 활용해야 그 가치가 공간에 남아있다고 생각하고 또 새로운 변화에 대응하기 좋은 상태로 만드시는 것을 추천해 봅니다. 그래서 창업이 자신이 없다면 또 임대료를 더 낮춰서라도 프로모션으로 빠르게 좀 그 비용을 축소해서 더 오래 견딜 수 있게 조치를 하는 게 중요하고, 뭐 매도가 가능하면 매도를 하실 수 있겠지만 매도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또 그냥 허송세월이 지나가는 걸 수도 있잖아요. 그런 경우에는 어쨌든 프로모션, 그리고 또 창업 이런 것들을 내가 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검토해서 이 공실 장기화에 대한 좀 적극적인 생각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은 이 이야기로 유튜브 콘텐츠를 촬영해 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